자, 요거는 다인자랑 기타 등등 이제 염색체 유전자 관계 다 나와 있는데 돌연변이가 포함된 이제 문제가 됩니다. 자, 가를 결정하는데 관여하는 세 개의 유전자는 모두 상염색체에 있으며 에이치알티를 갖는다라고 했고요. 아버지와 어머니의 핵형은 모두 정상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이엔, 이엔 이렇게 정상으로 가지고 있다는 거야. 아버지의 생식세포 형성 과정에서 기역이 한번 일어나 형성된 정자 P와 어머니의 생식세포 형성 과정에서 니은이 한번 일어나 형성된 난자 Q가 수정돼서 자녀 A가 태어났는데 비분리와 결실을 순서 없이 나타냈어요. 자, 결실이랑 비분리가 세트로 나오려면 구분을 할 수 있어야 되니까 요 비분리는 아마도 엔 플러스 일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야 됩니다. 그림은 A의 체세포 한 개당 H prime, R T, T prime의 디엔에이 상대량을 나타냈어요. 그러면 이제 어, 누구한테 무슨 문제가 생겼는지 볼 거야. 일단 R이 두 개고 H prime은 빵 개 있을 수 있는 일이야. 근데 여기를 봐봐. T 하나, 티티로, 아니 T prime, T prime으로 어떻게 돼? 티티 합이 삼이지. 아하, N 플러스 일 있었네. 이 소리지. 그지? 근데 누가 N 플러스 일인지는 아직 몰라. 아하, 거기까지. 그 다음에 R이 두 개니까 여기서 유추를 할 거야. 양쪽 부모한테 R이 있는 염색체를 생각해보면 우리 아버지는 요거, 엄마는 요거, 아이고, 요쪽이야. 그지? 근데 잘 봐. 우리 아버지는 R하고 H'이 연관되어 있지. 아버지한테 R 받을 때 뭐가 따라와야 돼? H' 따라와야 되는데 없어, 얘는. 아하, 그럼 뭐다? 아하, 아버지한테서 요거 결실된 걸 받았네. 그럼 엄마가 어떻게 돼? N 플러스 일을 줬을 거야. 자, 근데 아버지는 T prime, T prime이잖아. 그럼 아버지가 T prime을 하나 줬어요. 그럼 엄마는 뭐야? T, T prime을 다 줘야 얘가 T prime이 두 개가 되겠지. 그럼 엄마가 이걸 세트로 다 줬으니까 언제 비분리? 감수 일 분열 비분리였겠다. 이렇게 유추가 가능합니다. 따라서 난자 Q에는 H가 있다. 그렇죠. R 줄 때 H 붙어 오죠. 맞고요. 생식세포 형성 과정에서 비분리는 감수 이 분열 아니고 아까 찾았어. 티티 prime 세트로 줬기 때문에 감수 일 분열 비분리고요. 자손 A의 체세포 한 개당 상염색체 수는 사십삼이다. 자, 지금 염색체 개수가 줄어든 게 없어. 결실은 염색체 수가 줄어든 게 아니라 유전자만 날아간 거야. 따라서 상염색체 개수는 사십사다. 아니, 사십삼이다는 일단 틀렸고요. 그죠? 이건 말이 안 되고. 심지어 이게 다 상염색체잖아. 상염색체를 엔 플러스 일로 받았으니까 그럼 몇 개라고 해야 돼? 사십오 개예요. 요렇게 설명해야 말이 되겠지. 그래서 지금 맞는 설명은 기역 하나밖에 없는 거야.